자, fx는 x제곱 플러스 4ax 플러스 b가 x는 2에서 최소값 3을 가진대요. 자, 2차 함수인데 제한된 x의 범위가 있어 없어?
2.
있어? 어디? 몇에서 몇?
뭐라고요?
제한된 x의 범위가 있어서 X의 범위 제한 없잖아.
없어요. 네.
그럼 얘 어떻게 생겨야 돼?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이렇게 생겨야 돼. 그럼 최소값 어디서 나와?
3.
여기서 나오겠죠. 꼭지점에서.
네.
최소값이 3이래. x는 2에서. 그럼 여기가 몇이어야 돼?
2.
2,3이어야 돼.
네.
점을 말할 땐 숫자 두 개로 말하는 겁니다.
네.
그 뭐냐, 순서상으로. 근데 얘가 fx가 요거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제? 대입? 대입하지 말고 표준형으로 씁시다. x제곱의 계수가 1이잖아 지금.
네.
근데 꼭지점의 좌표가 뭐?
2,3.
2,3. 그럼 얘 식이 어떻게 생겨야 돼? 표준형으로 보면 x-2의 제곱 더하기 3이죠.
x 마이너스 플러스 3.
그럼 얘를 전개했을 때 째가 되면 되겠네.
네.
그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대 뒤에 3 있으니까 7.
7.
얘가 fx가 되겠죠? 그죠? 그럼 x는 아니 a가 몇이야?
마이너스 7.
a가 마이너스 1, b가 7 하면 되겠죠? A 플러스 b는 6 되겠죠? 자, 2번 fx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k인데 최대값이 11이래. 그럼 얘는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x좌표가 몇인지 모르겠지만 최대값이 11이라고 했으니까 y좌표가 11이야.
네.
그죠?
네.
여기 x좌표는 몇일까요? 얘 가지고 축 구할 수 있다. 축의 방정식 뭐예요?
A 마이너스 A분의 B.
2a분의 b인데.
아.
X는 3이겠죠? 얘 가지고 축의 방정식 구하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
네.
그러면은 3이잖아.
네.
그지?
예.
여기 축이 3이면 꼭지점의 x좌표 뭐?
3.
3이겠죠. 그러면 3,11이에요. 그럼 얘는 y는 fx는 원래 어떻게 생겨야 돼? x 마이너스 3에 제곱 플러스 11이어야 돼요.
네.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가 붙고. 그죠?
아, 역시.
그죠? 그럼 얘는 전개하면 어떻게 돼? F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근데 마이너스 1 붙으니까 마이너스 붙으니까 마이너스 9 플러스 11은 2겠죠.
플러스 6x 플러스 2. 네.
그죠?
네. 플러스가 있네요.
플러스 유지 봅시다. 50-2번. 오오. 오오.
그럼 얘는 어떻게 풀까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x는 3에서 최대값 마이너스 1을 갖고 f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13이래요. 상수 abc에 대해서 a 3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얘는 일단 x에 대한 범위에 제한이 없는데 최대값을 가져야 되니까 얘 어떻게 생겨야 돼? 생겨 먹을 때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위로 볼록으로 생겨야 돼. 근데 최대값이 마이너스 1이래. x는 3에서. 그럼 여기 꼭지점이 뭐다?
3, 마이너스 1.
3,
3, 마이너스 1이야.
네.
그러면은 꼭지점의 좌표가 3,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 함수식 씁니다. fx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여기서 a가 양수, 음수?
음수.
음수겠죠? 그러면 전개하세요.
AX 제곱.
아, 대입하면 안 되고.
아니, 타임. 전개할 필요 없네요. 이거 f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13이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마이너스 3을 대입하자.
마이너스 3을 여기다가 대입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3 나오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제곱하면
36
36, 35,
36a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3. 36a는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a는
마이너스 12, 2분의 1.
어이구
와, 아이고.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죠? 네, 그죠? 자, 제한된 범위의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아까 말했고
네.
바로 문제 들어갑시다.
우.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3 이상 6 이하일 때 이차함수 y는 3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다. 이때 실수 k의 값과 이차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얘도 그리고 범위에 따라서 자를 겁니다.
네.
어떻게 생겼는지가 관건일 건데요. 자, 일단 얘 꼭지점이, 그러니까 축이 뭐야, 축? 축이 뭘까요?
음,
x는
음, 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2 곱하기 3분의 1 분의 마이너스 2죠.
네.
어떻게 돼? 3이겠죠?
네.
그지? 3.
네.
그럼 얘 어떻게 생겨야 돼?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최소값이니까 아래로 볼록.
최소값이라서 아래로 볼록이 아니고 x제곱의 계수가 3분의 1이에요.
아! 양수네요.
그럼 얘는 3, 머시기를 꼭지점으로 하면서 뭐 이렇게 생겼겠죠.
네.
여기가 3이야. 뜨뜨뜨뜨.
네.
이러면 안 되겠다. 다시.
잘 안 보이네요.
얘 x는 3, y축, x축. 그러면 마이너스 3에서 6까지 자를 거잖아요. 여기가 3이면 마이너스 3은 뭐 여기 어디 있을 거고 6은 여기 어디 있겠죠.
네.
그러면 그 사이 자르면 어떻게 돼? 요렇게 잘릴 거.
네.
그럼 최대값 어디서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에서 나와. 그거 확신할 수 있어요?
네.
네.
내 손이 개떡 같아서 잘못 그린 걸 수도 있잖아요.
아,
저거 거리.
자꾸 축에서 먼 게 마이너스 3이니까.
그치? 축에서부터 6까지는 거리가 3인데 축에서부터 마이너스 3까지는 거리가 6이죠?
네.
그럼 마이너스 3에서의 함수값이 더 크겠죠?
네.
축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럼 최소값은 어디서 나와야 돼? 여기.
네.
그죠? 오케이. 그러면 얘가 좌표가 뭐여야 돼? 3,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그러면 쟤는 최고차항 계수가 3분의 1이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3, 마이너스 1이려면 3분의 1 곱하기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1이어야 되죠.
네.
그죠? 그러면 y는 3분의 1 x제곱. 근데 k값 구해야 돼. K 값은 여기서 y 절편이라고 할 수 있겠지.
네.
그지? 0 넣으면 k잖아.
네.
그럼 여기다가 0 넣어서 k 값 간접적으로 구합시다. 여기다 0 넣으면 어떻게 돼?
3 마이너스 1.
2죠? 그럼 얘 k 거고 k랑 같을 거고.
네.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최대값 구하래요. 최대값은 어디서 나와?
최대값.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에서 나와. 그럼 x는 마이너스 3을 여기다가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1.
9에
12 마이너스 11?
6, 36, 12,
11?
잠깐만, 잠깐만.
11.
어떻게 11이 나와요?
저기 3분의 1이 있는.
X. 아, 그렇네.
30.
어, 아닌데?
36.
36, 12.
6, 36.
아, 맞구나. 아, 36이구나.
맞아요!
그죠? 그럼 11이네요. 얘가 11이겠네. 그지? 그래.
네.
됐죠?
네.
그래프 그리고 범위 잘 자르면 됩니다.
와.
후.
창문 열어도 돼요?
응? 왜?
졸려서요.
아니, 쉬는 시간
아.
<laughs>
그렇게 열정적으로 노니까 그러지.
대단한
<laughs> 아직도 귀에서 맴돌아. 화가 많다. 좋네. 화라는 걸 찾을 수 없는 사람이랑 수업하게 해줄게 이제.
Oh my god.
살면서 그 사람이 화내는 거 본 적이 없거든. 아무튼 자 봅시다. X가 0에서 a일 때 요거 밑에 그 플러스 유제입니다. 51-2번. X가 0 이상 a 이하일 때 이차함수 y는 2x제곱 플러스 x의 최대값이 6이다. 이때 실수 x, a의 값을 구하라. 자, 얘를 보시면 지금 2x제곱 플러스 x는 어떻게 생겨야 돼? 축이 어디?
여기 2분의 4분의
축이 뭐야?
4분의 1?
아, 니 아닌데
2a분의 B로네요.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2분의 b라고.
<laughs>
마이너스 1.
어이구, 알겠습니다.
그래서 뭔데요?
마이너스 4분의 1.
그쵸? 그러면 얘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대충 이렇게 생겨야 되거든요. 어어 0,0 지날 거 아니에요. 대충 이렇게 생겼어. 그죠?
네.
근데 우리가 x의 범위를 어떻게 자를까? 0 이상 a 이하로 자를 거잖아요.
네.
그러면 0 이상 a 이하로 자르면 여기가 a라고 치면 이렇게 자를 거잖아.
네.
그지?
네.
그럼 최대값 어디서 나오게?
A.
A에서 나오겠죠?
네.
뭐 따지고 들 것도 없죠. 그냥 무조건 A에서 나오겠죠. 계속 올라갈 거니까. A 대입했을 때 최대값이 6이다 라는 얘기인데, 따라서 저기다가 A를 대입했을 때 최대값으로 6이 나와야 된다.
응, 응.
6은 2a 제곱 플러스 A가 되겠죠.
응.
0을 만족시키는 A를 구하면 됩니다. 2a 제곱 플러스 A는 a 마이너스 6은 0.
그러면
A에 대한 2차 방정식이죠. 인수분해 가능?
네!
가능?
네!
네.
뭐?
2랑 3 해가지고요.
오, 안 될 것 같은데?
그다음에 아이 반대로 해야죠.
반대로 하면
2랑 3이라며!
2랑 3!
누가 밑에 거부터 말해? 그 정신이야?
그럴 수도 있죠.
마이너스 어디 붙이죠?
마이너스 3에다 붙여야 돼요.
그죠, 여기다 붙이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0은 2a 마이너스 3 곱하기 a 플러스 2니까 a 값이 몇이에요? 2분의
2는
2분의 3
3 마이너스
3 또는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를
근데 해당 사항 있는 건 뭐야? 누구야?
2분의 2분의 3 0보다 크다 해서
2분의 3이겠죠? 마이너스 2는 왜 안 돼? 0보다 커야 되는데 말 안 되죠. 그죠?
네.
그래서 a는 2분의 3입니다.
아이고.
와씨, 올게 와버렸네.
아이고.
내가 이걸 미나를 이해시킬 수 있을까?
저한테 왜 그러세요? 난 할 수 있어요.
올 것이 와버렸다.
이번에도 이거 안 할 거예요? 막 완전제곱식 또는 판별식 막 그런 거.
뭐?
여기
저기 특강부터.
그거 안 할 거야. 필요 없어, 특강. 자, x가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일 때 y는 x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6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봅시다. 이거 너네한테 이거 그리라고 하면 그릴 수 있게?
아니요.
못 그려요. 왜? 저거 전개하면 몇 차 함수?
4차 함수.
4차.
4차 함수. 일단 우리는 4차 함수를 그릴 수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보면 x제곱 플러스 2x, x제곱 플러스 2x가 공통으로 생겨 먹었죠.
네.
그죠? 그럼 우리가 쟤를 치환을 할 수 있어요.
네.
치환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공통 부분이 있는 식의 인수분해도 그냥 공통의 부분 보이면 일단 치환하고 보잖아. 그지?
네.
근데 여기서 내가 만약에 x제곱 플러스 2x를 t로 치환을 하잖아.
네.
그러면 또 치환한 식이 어떻게 돼?
T 제곱.
T
y는 t제곱
T 제곱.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6t
6 T
플러스 3.
플러스 3이에요.
플러스 3.
네.
그러면 y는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3이라고 했을 때 이 함수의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구할 수 있을까?
아,
아니요. 돼요?
안 돼.
바로 구하는 게 안 됩니다. 왜냐면 이게 지금 누구랑 누구의 함수?
T.
t랑 y에 대한 함수. 그럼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거 가지고 그래프를 그린다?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더라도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 여기가 무슨 축?
X축.
T축.
t축이야. 여기가 무슨 축?
Y.
Y축.
y축이거든. 그러면 얘가 자 봐봐. y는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3인데 표준형으로 바꿔봅시다. 표준형 바꾸면 어떻게 돼요? T 마이너스 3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6!
그죠? 마이너스 6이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3, 마이너스 6을 꼭지점으로 하는 뭐 이런 애가 되겠는데, 문제는 이렇게 생겼는데, 문제는 여기에서 y의 최대값이랑 최소값만 잘 구해주면 되긴 한데 문제는 t의 범위를 알아 몰라?
Y.
몰라. 그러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6이겠죠? 사실 그것도 몰라요. 왜냐면 x제곱 플러스 2x를 t라고 했을 때 x제곱 플러스 2x가 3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확신이 없어.
음.
T가 그냥 실수 전체가 아니야. 즉 한마디로 말해서 t의 범위를 몰라요. T의 범위가 분명히 실수 전체는 아닐 거거든. 근데 t의 범위를 몰라. 왜 t의 범위가 실수 전체가 아닐 거야? X의 범위가 제한이 돼 있고 x의 값에 따라서 t의 값이 결정이 되니까. X의 값에 따라서 t의 값이 결정이 된다고? 이거 어떤 관계가 있어?
함수.
함수.
음.
은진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서 들어. 잠깐만. 이 문제 설명할 동안만. 근데 꽤 길지롱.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x의 범위에 따라서 얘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어. 그래서 t는 x제곱 플러스 2x라는 x에서 t로의 함수를 찾을 거야. X에서 t로의 함수를 그려서 여기서 우리는 t의 범위를 구해낼 거예요. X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거나 같을 때 t의 범위를 구해낼 거야. 그럼 이거를 x에서 t로의 함수로 보는 거죠.
즉 그래프를 그립니다. 여기가 x축, 여기가 무슨 축?
T.
T축. 해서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여기서 이 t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버리면 이 t의 범위가 나오는 거 아니야?
음.
그 t의 범위를 가지고 여기서 생각을 할 거야. 오케이?
음.
자, 그럼 얘 어떻게 생겼습니까? T는 x제곱 플러스 2x 어떻게 생겼겠어?
아,
얘는 표준형으로 바꾸면 t는 x 플러스 1의 제곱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러면 대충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네? 그러면 이렇게 생겼을 거거든? 그죠?
밖에 비 오나?
아니 뭐 기계 소린데 이거.
아, 그래요?
그러면 봐봐. 얘가 지금 t축이거든? 아니 여기는 x축이구나. 미안. 소리. 여기가 x축, 여기가 t축이죠. 그럼 우리 x의 범위가 어떻게 된대? 마이너스 2에서 1로 잘린대. 그럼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에서 1로 잘리면, 자, 마이너스 2 넣으면 몇이야?
마이너스 2, 0.
여기다 넣어봐. 빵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 2, 1 넣으면 몇이야?
1.
몰라. 어쨌든 여기 좀 클 거거든? 그지? 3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볼 거예요. 이렇게 범위를 잘라서 볼 거야. X의 범위를 마이너스 2에서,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잘립니다.
음,
그러면 이 결과값인 함수값 t가 t의 범위가 어떻게 돼? 여기가 최소값이고 여기가 최대값이겠죠. 여기 최소값 몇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최대값은 몇이야? 1 넣었을 때 3. 다시 말해서 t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덮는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서 3까지만의 함수값을 갖는다. 따라서 x가 마이너스 2 이상 1 이하면 t가 x제곱 플러스 2x일 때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 이상 3 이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갔거든. 그지?
네.
그럼 여기를 그대로 들고 마이너스 1에서 3까지를 그대로 들고 어디 와? 일로 와. 여기다가 적용시켜. 자, 지금 여기가 어디예요? 3, 마이너스 6이에요.
네.
여기가 3이거든? 여기가 3이거든? 근데 우리 t 몇에서 몇 사이만 볼 거라고?
마이너스 2, 4, 3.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만 볼 거야. 이렇게 자르는 거야. 그럼 여기만 보겠죠.
네.
그러면 이때 y의 최대값은 몇?
음, 네.
T가 마이너스 1일 때죠. T가 마이너스 1일 때.
몇이야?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46, 10.
10이죠? 그 다음 3 넣으면 최소값 몇? 마이너스 6.
마이너스
그죠? 그럼 이 y값의 최대 최소가 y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6에서 10까지가 됩니다. 그러면 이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y의 최대값 최소값을 말하는 건데 마이너스 6하고 10이 됩니다.
음.
최소값은 마이너스 6, 최대값은 10.
헐.
오케이?
네. 완전 이해됐어. 완전 이해됐어.
<laughs>
<laughs>
이해됩니까 지금 이거?
아니요?
어? 어디서부터?
잠시만요.
생각 좀 정리해봐봐. 가만히 생각해봐봐.
전혀 이해가 안 돼요.
그럼 생각해봐. 내가 뭐 하는지, 뭐 한 건지.
아, 너무 놀랍다. 너무 잘 이해가 돼버렸어요.
너 진짜 혐오스럽다.
왜요?
야, 너 같으면 옆에서 내가 지금 이해가 존나 안 되고 있는데 옆에서 와 놀랍다, 다 이해가 돼버렸어 하면은,
아니, 그냥 선생님한테 생존 신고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한테는 상관없는데 나 옆에 그런 친구 있었으면 귀싸대기 날려버렸을 수도 있.
알았어, 은설아. 미안하다.
어디서부터 이해가 안 돼? 미나 이해됐어? 그럼 연습장에 그 밑에 문제 풀어.
네. 알았어요. 아, 연습장 어디 갔지? 쉥.
자, 다시 한번 생각을 정리해봅시다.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 이상 1 이하일 때 함수 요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요. 그래서 일단 x제곱 플러스 2x가 공통이니까 x제곱 플러스 2x를 t로 치환하고 t에 대한 이차 함수를 만들었는데, 그러면 여기서 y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는데, 그죠?
네. 네.
그럼 일단 y를 t에 대해서 함수로 만들어 봤는데 이 t의 범위를 하나도 몰라. 근데 t의 범위가 실수 전체면 최대값은 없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6이다 하면 돼. 근데 t의 범위가 실수 전체라는 보장이 없어. 왜냐면 t는 x제곱 플러스 2x고 x의 범위에 제한이 생기니까 뭔가 찝찝하거든. 그지?
네.
X의 범위가 한정되어 있는데 t의 범위는 제한이 없다. 이거 뭔가 이상하거든. 그치? 그래서 t의 범위가 혹시 뭔가 이렇게 제한되지 않을까 해서 x의 값에 따라서 t 값이 결정될 것이니까 x에 따라서 t 값이 결정된다. X와 x에서 t로의 함수를 생각해서 t는 x제곱 플러스 2x라는 또 다른 2차 함수를 생각해. 근데 이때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 이상 1 이하일 때 t는 x제곱 플러스 2x를 그래프로 그립니다. 축에 집중해야 돼. 여기가 t축, 여기가 x축. 아까 쟤는 여기가 t축, 여기가 y축.
아.
그럼 x에서 t로의 함수를 구할 거라고. t는 x제곱 플러스 2x니까. 얘 그래프를 그려. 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잘랐더니 착착 잘랐더니 최소값이 어디서 나와? 마이너스 1, 최대값이 어디서 나와? 3이 나와. 그럼 x에서 t로의 함수에서 함수값은 t값이잖아. 그지? 그럼 그 함수에서 최대값은 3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건 함수값, 즉 t값의 범위가 최소값은 마이너스 1, 최대값은 3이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여기 최소값이랑 최대값 이 범위 가지고 t의 범위를 확정시켜. T의 범위를 구해. 그다음 그 t의 범위를 가지고 와서 아까 그래서 그 t로 치환한 이 함수 있죠. 이 말은 이렇게 되는 거거든. X의 범위가 요거면 t의 범위는 이렇게 된다 라는 거거든. 그러면 이게 t의 범위일 때 요 함수의 최대 최소는 이라는 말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저 그래프에서 t의 범위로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로 잘라. 잘랐더니 여기만 남아. 그럼 여기 마이너스 6이 최소, 최대값은 1이 마이너스 1일 때 10. 그래서 최대값은 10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6인 거. 자, 밑에 문제 풀어보세요. 이제 연습장에 지금.